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5년 10월 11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요, 소프트뱅크의 26조 원 AI 베팅, ICE 반도체 지수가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이유라는 주제로 한번 제 생각을 간단하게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끊임없는 시장의 변동성 속에서요, 다음 성장주는 무엇일까 고민 요즘에 많으시죠. 엔비디아의 뒤를 이을 새로운 투자처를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어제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 어마어마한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바로 소프트뱅크가 ARM 주식을 담보로 약 7조 원이 넘는 추가 자금을 조달했으며, 이 자금을 어디에 쓴다고 했죠? 그쵸? AI 시장에 정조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고래의 움직임은 시장의 흐름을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신호죠. 소프트뱅크의 이번 행보는 단순한 투자를 넘어서서 AI 시대의 승기를 잡기 위한 거대한 선전포고와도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어떤 기회를 잡아야 할까요? 오늘 이 글을 통해서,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서 소프트뱅크의 공격적인 투자가 왜 ICE 반도체 지수와 SOXL ETF의 강력한 상승 동력이 될 수밖에 없는지 그 핵심을 한번 낱낱이 파헤쳐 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로요, AI 제국 건설을 위한 소프트뱅크의 올인 전략인데요. 이번 소프트뱅크의 자금 조달은 일회성 이벤트가 아닙니다. AI 패권을 장악하기 위해서요, 거대한 퍼즐이 한 조각일 뿐인데요. 현재 소프트뱅크가 벌이고 있는 일들을 보면 그 규모와 속도에 압도될 정도더라고요. 보시면요, 오픈 AI에 대한 막대한 투자, 그리고 반도체 핵심 기업 인수 및 투자, 그리고 physical AI로의 확장, 그리고 궁극의 프로젝트죠. 스타게이트, 네 가지인데요. 오픈 AI에 대한 막대한 투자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보자면 지난 3월 75억 달러를 투자했고요. 연내 무려 225억 달러, 약 32조 원 정도를 추가 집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는 챗GPT로 세상을 바꾼 오픈 AI 기술 발전과 인프라 확장에 엄청난 속도를 더할 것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핵심 기업 인수 및 투자 측면에서 보면 암페어 컴퓨팅을 인수했죠. 65억 달러, 서버 및 데이터 센터용 CPU 설계 전문 기업이고요. AI 연산의 핵심인 데이터 센터 경쟁력을 직접 확보하겠다는 의지입니다. 그리고 인텔 투자도 했죠. 20억 달러. 경영난에 빠진 반도체 거인 인텔의 손을 잡았고 AI 반도체 시장에서 영향력을 강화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physical AI로의 확장, ABB 로봇 사업도 인수했죠. 54억 달러. AI는 더 이상 디지털 세상에만 머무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소프트뱅크는 스위스 ABB의 산업용 로봇 부문을 인수해서 AI 기술을 현실 세계 로봇과 결합하는 physical AI 시대를 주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궁극의 프로젝트죠. 스타게이트, 오픈 AI, 그리고 오라클과 손잡고 4년간 무려 5천억 달러, 약 700조 원이라는 어마무시한 천문학적인 금액을 투자해 미국의 초대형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는 프로젝트를 할 예정입니다. AI 기술을 뒷받침할 하드웨어 인프라를 사실상 새로 창조하는 수준의 계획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모든 행보가요, 가리키는 단 하나의 방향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바로 압도적인 컴퓨팅 파워에 대한 수요입니다. 그러면 AI 심장, 왜 반도체일까요? AI 모델을 개발하고 운영하는 데는 상상을 초월하는 양의 데이터 처리와 연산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챗GPT에 질문 하나를 던지는 순간에도요, 지구 반대편 데이터 센터에서는 진짜 무지막지한 수많은 반도체 칩들이 쉴 새 없이 작동하고 있는 거죠. 전력을 사용하면서요. 소프트뱅크가 오픈 AI에 수십조를 투자하고 700조 원짜리 데이터 센터를 짓는다는 것, 결국 그 안을 채울 수만 개의 고성능 AI 반도체를 구매하겠다라는 의미잖아요. 이는 특정 기업 하나에 국한된 이야기가 아니라고 봅니다. GPU, CPU, 메모리 반도체, 그리고 팹리스 및 파운드리, 이 모든 반도체 산업의 역대급 호황을 불러올 가장 강력한 촉매제일 텐데요. 우선 GPU 관련해서는 AI 학습과 추론의 필수적인 엔비디아, AMD 같은 기업들의 칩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거고요. 그리고 CPU 측면에서 보면 인텔이나 AMD 그리고 소프트뱅크가 직접 인수한 암페어 컴퓨팅 역할은 더욱 중요해질 거고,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가 있죠. 삼성전자 요즘에 핫하죠. SK하이닉스 역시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엄청나게 상승했고요. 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HBM 고대역폭 메모리는 없어서 안 될 필수 부품이 될 거고, 팹리스 및 파운드리에서는 퀄컴, 브로드컴 같은 설계로 현실을 만들어내는, 그리고 TSMC 같은 생산기업 가치는 천정부지로 솟아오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결국 AI 투자는 엄청난 반도체 산업 연관된 기업들의 호황을 불러올 그런 상황이죠. 그러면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가장 올라타는 확실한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바로 반도체, 바로 이 우리가 투자하는 SOXL 있겠죠. 그리고 이 SOXL이 추종하는 ICE 반도체 지수와 그리고 SOXX 1배도 한번 눈여겨볼 만할 것 같습니다. 이 거대한 흐름의 개인 투자자는 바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ICE 반도체 지수, 그리고 1배인 SOXX, 그리고 3배의 레버리지인 SOXL ETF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안정적인 우상향의 정석 ICE 반도체 지수가 있고요. ICE 반도체 지수를 좀 말씀드려보자면 미국 증시에 상장된 반도체 설계, 제조, 장비, 판매 등 반도체 산업을 대표하는 핵심 기업 30개를 모아놓은 지수입니다. 이 지수를 추종하는 대표 ETF가 바로 SOXX죠. 1배 ETF입니다. SOXX에 투자한다는 건 엔비디아, AMD, 인텔, 브로드컴, 퀄컴, TSMC 등 반도체 산업의 어벤져스 팀에 전체 분산 투자하는 것과 같아지죠. 소프트뱅크의 투자로 인해 시작된 반도체 수요 폭증은 이 기업들의 실적을 끌어올릴 거고요. 곧 지수 전체 우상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특정 기업의 리스크는 피하면서 산업 전체 성과를 고스란히 누릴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안정적인 투자처죠. 그러면 폭발적인 수익률을 노린다면 어떤 걸 투자해야 될까요? 바로 이 SOXL입니다. 그 전에 말씀드리기 전에 보면요. 엄청난 하락을 했죠. 이때만 해도 74불이었던 게 엄청난 하락을 했고 또 조정을 받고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안 좋은 음봉이 나오면서 쭉 하락했죠. 그리고 직전 음봉을 다 잡은 양봉 나왔고요. 그리고 쭉쭉쭉 양봉으로만 올라갑니다. 결국은 이 전고점이 목표 지점이 될 거고요. 이 전고점 양봉으로 뚫는다 하면 새로운 시세까지 줄 수 있고, 반면에 음봉을 낀 양봉이나 돌파하지 못한다면 다시 내려올 겁니다. 내려올 거고 그때 이제 또 기회를 주겠죠. 지금은 어느 정도 올랐고 RSI 봤을 때는 슬슬 과열 구간까지 갈 예정인 것 같아 보이네요. 어떻게 진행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거고, 지금은 진행되는 상황이니까 한번 주의 깊게 보시죠. 만약 반도체 산업의 강력한 상승을 확신하고 더 높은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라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SOXL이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투자하고 있고요. SOXL은 ICE 반도체 지수의 1일 수익률을 3배로 추정하는 레버리지 ETF죠. 즉 SOXX가 1% 오르면 SOXL은 3% 오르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프트뱅크의 투자와 같은 강력한 호재가 시장을 이끌 때 SOXL은 그 상승분을 기대할 거고요. 장기적으로 폭발적인 수익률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단 주의하셔야 되겠죠. 레버리지 상품은 강력한 변동성을 동반한다는 점, 하락 시에도 3배 손실이 발생할 수 있고요. 장기적인 횡보장에는 변동성의 소멸로 인해 가치가 하락할 수 있다는 점 꼭 머릿속에 넣어두셔야 됩니다. 따라서 SOXL은 시장 방향성을 확신하는 투자자가 장기적으로 수익 전략으로 접근하는 것이 보통 바람직하다라고 얘기를 하곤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SOXL, 어차피 제 가용자산에 100% 가용자산이 있다고 하면 그 중에 10%만 딱 쪼개서, 그리고 유튜브 수익이 나올 때마다 지금은 좀 사기 애매한 시점이죠. 어느 정도 조정받고 이렇게 올라가거나 그럴 때 하고 이렇게 어느 정도 직전 저점에서요. 음봉을 가정 양봉이 나올 때 아 이제 상승하겠네 하고 이제 사는 거죠. 일봉으로 떨어질 때마다 하는 거죠. 이렇게 저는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100%의 가용자산 에서 90%는 지금 남겨두고 있기 때문에요. 10%도 지금 분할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렇게 뭐 단타보다는 저는 쭉 끌고 갈 예정입니다. 어느 정도 이런 안 좋은 음봉이 나왔을 때는 매도하겠지만요. 그럼 오늘도 매집말을 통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인의 어깨 위에서 미래를 보라 라고 한마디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소프트뱅크의 총 26조 원이 넘는 담보대출, 그리고 AI 향한 광적인 투자는 단순한 기업 활동이 아니라고 봅니다. 미래 산업의 패권이 어디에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나침반이고요. 거기에 이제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이 베팅을 하는 거죠. 나침반 바늘은 정확히 AI를 가리키고 있고, AI라는 거대한 엔진을 움직이는 혈액은 바로 뭘까요? 그쵸? 반도체입니다. 지금 시장은 AI 혁명의 서막에 있고요. 소프트뱅크가 일으키는 거대한 자금의 파도는 이제 막 반도체 산업이라는 해안으로 밀려오기 시작했다라고 보입니다. 이 파도에 올라타 산업 전체의 성장을 안정적으로 누리시고 싶다면요. ICE 반도체 지수를 더 큰 파도를 타고 짜릿한 서핑을 즐기고 싶다면 SOXL을 눈여겨보아야 할 때가 아닌지, 물론 이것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투자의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흐름을 읽는 겁니다. 지금 가장 거대한 흐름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여러분께서 한번 직접 공부해 보시고요. 흐름을 한번 찾아보시죠.
소프트뱅크가요, 온몸으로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현명한 투자자라면 한번 반도체 시장 그리고 SOXL, SOXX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흐름을 지켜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 투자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 아니라는 점, 지금은 좀 애매한 구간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규로 투자하시는 분께서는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도전 콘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